비행기가 비행 중 심하게 흔들리는 동안 11살 소년 김민준은 의도치 않게 상황의 리더가 되었다. 하늘에서 그가 보여준 행동은 비행기에 타고 있던 승객들의 눈에 눈물을 고이게 했다. 그날 아침은 화창했다. 기쁨과 설렘으로 가득 찬 민준은 그의 어머니 이지혜와 함께 인천국제공항으로 들어섰다. 그는 비행기 스티커로 장식된 배낭을 메고 가장 아끼는 항공 관련 서적을 손에 들고 있었다. 지혜 씨는 피곤한 기색에도 불구하고 자랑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여행 가방을 끌고 있었다. 이 특별한 제주도 여행을 위해 오랫동안 일하고 저축한 결실을 축하하기 위함이었다. 출국 라운지에서 민준의 흥분은 감출 수 없었다. 그는 활주로에 있는 다양한 비행기들을 가리키며 정확하게 기종을 맞췄다. 엄마, 저기 보세요. 보잉 737이에요. 저쪽엔 에어버스 A320도 있어요. 그가 외쳤다. 비행기에 대해 잘 모르는 지혜 씨도 아들의 열정에 전염된 듯 웃었다. 우리 아들 비행기에 대해 정말 많이 아는구나. 나중에 꼭 훌륭한 조종사가 되겠어. 그렇지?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순간은 비행기 탑승이 시작되었을 때였다. 민준은 비행기에 오르며 좌석의 디자인부터 머리 위 짐칸의 배열, 지나가면서 엿본 조종석까지 모든 세부 사항을 눈에 담았다. 자리에 앉자마자 민준은 창문에 딱 붙어 지상 근무 요원들과 활주로를 지켜보며 지혜 씨에게 아는 지식을 공유했다. 엄마, 이거 알아요? 이 보잉 737 같은 비행기는 시속 900km까지 날 수 있어요. 그가 신이 나서 말했다. 정말 대단하구나, 아들. 지혜 씨는 안전벨트를 매며 대답했다. 언젠가 네가 이런 비행기 중 하나를 조종하게 될지도 모르겠네. 비행기가 움직이기 시작하자 민준은 엔진의 굉음과 이륙하는 느낌에 짜릿한 희열을 느꼈다. 비행기가 구름 위로 솟아오르자 그는 창밖의 광경에 넋을 잃었다. 비행 중반, 민준은 한 승무원에게 다가가 순수한 호기심으로 현재 고도에 대해 물었다. 그의 지식에 깊은 인상을 받은 승무원이 놀라워했다. 지금 고도는 33, 0피트, 약 10, 0m 상공이에요. 항공에 관심이 많나 봐요? 그녀가 물었다. 민준은 활기차게 고개를 끄덕이며 비행 시뮬레이터와 계기판에 대한 경험을 이야기했다. 지혜 씨는 아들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에 미소를 지었고 승무원은 그를 칭찬하며 항공사 기념품을 선물했다. 민준은 그것을 소중한 보물처럼 여겼다. 비행은 순조롭게 이어졌고 민준은 안전 브리핑부터 기내 방송까지 모든 것에 집중했다. 그에게 이것은 단순한 비행이 아니라 꿈을 향한 여정이었다. 그러나 비행기가 서해 상공을 지날 때 갑작스러운 난기류를 만나면서 승객들 사이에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다. 기장은 모든 것이 통제되고 있다고 안심시켰지만 민준은 불안함을 느꼈다. 기장의 짧은 안내 방송 후 불안한 침묵이 흘렀다. 민준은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가 공부한 바에 따르면 이런 상황에서는 더 많은 소통이 있어야 했다. 그가 지혜 씨에게 걱정을 표하는 순간 비행기가 갑자기 급강하하며 승객들을 공포에 빠뜨렸다.
산소 마스크가 내려오면서 공포감은 더욱 커졌다. 민준과 지혜 씨는 침착함을 유지하려 했으며 불확실한 상황을 견뎌냈다. 한 승무원이 통로를 지나가며 승객들을 진정시키려 했지만 그녀 자신의 불안감은 숨기지 못했다. 두려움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평소 조용했던 민준은 결심한 듯 지나가는 승무원을 불렀다. 저기 승무원님, 조종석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제 생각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승무원은 걸음을 멈췄고 그녀의 표정에는 걱정이 가득했다. 모든 것이 통제되고 있단다. 그녀가 안심시키려 했지만 민준은 긴박감에 차 그녀의 말을 끊었다. 통제되고 있지 않아요. 만약 통제되고 있다면 조종사들이 우리와 소통했을 거예요. 저는 이 절차에 대해 읽어봤어요. 분명히 뭔가 잘못됐어요. 그가 용감하게 주장했다. 당황한 승무원은 조종석 쪽을 힐끗 쳐다보았다. 그녀는 전문적인 태도를 유지하려 애쓰며 대답했다. 특별한 허가 없이는 조종석 문을 열 수 없단다. 민주는 그녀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단호하게 말했다. 만약 조종사님들이 정상 상태가 아니라면 이 비행기를 조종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확인해 봐야 해요. 제가 도울 수 있어요. 제발요. 지혜 씨는 아들의 목소리에 담긴 무게감을 느끼고 끼어들려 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경악으로 가득했다. 민준아, 넌 아직 아이일 뿐이야. 이건 내 책임이 아니란다. 그들의 대화는 비행기가 다시 한번 거칠게 요동치면서 갑자기 중단되었다. 조종석에서 경보음이 울리기 시작했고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했다. 극도의 다급함 속에서 승무원은 비상 코드를 눌렀고 조종석 문이 열리며 충격적인 광경이 드러났다. 조종사 2명 모두 산소 마스크가 벗겨진 채 조종간 위로 쓰러져 의식을 잃은 상태였다. 조종석은 경고등으로 가득했고 날카로운 경보음이 공기를 갈랐다. 비행기는 명백히 위험한 하강 상태에 있었다. 오, 세상에. 두 분 다 괜찮지 않아요. 승무원은 충격에 입을 막으며 속삭였다. 민준이 다가오자 그의 어머니가 팔을 붙잡으며 말리려 했다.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았어요. 저 경보음들, 자동 조종 장치가 작동하지 않고 있어요. 승무원은 지상 관제소에 연락하기 위해 비상 버튼을 눌렀지만 악천후로 인해 무선 통신이 불안정했다. 기다릴 시간이 없어요. 민준이 단호한 목소리로 주장했다. 저는 기본 조작법을 알아요. 제가 비행기를 안정시켜 볼게요. 의심스럽지만 절박했던 승무원이 물었다. 네가 뭘 하는지 확실히 아니? 민준은 자신을 진정시키기 위해 심호흡을 하고 대답했다. 저는 조종사는 아니지만 계기판을 읽고 자동 조종 장치를 다룰 수 있어요. 항공교통관제소의 지시를 받기 전까지는 이게 우리의 유일한 기회예요. 무거운 고갯짓과 함께 승무원은 동의했다. 알겠다. 해보자. 내가 옆에 있을게. 상황의 심각성을 이해한 지혜 씨는 눈물을 머금고 아들을 조종석으로 보냈다. 수줍음 많던 소년이 거대한 도전에 맞설 준비가 된 순간이었다. 조종석에서 민주는 번쩍이는 불빛과 시끄러운 경보음에 무서운 배열과 마주했다.
그는 부조종사석에 앉았다. 혼란스러운 대시보드를 훑어보는 동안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비행기는 위험하게 하강하고 있었고 매 순간이 중요했다. 승무원의 도움으로 그는 항공교통관제소와 희미한 교신에 성공했다. 잡음 속에서 제주 항공교통관제소의 침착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제주관제소입니다. 신원과 상황을 보고하세요. 민준의 목소리가 떨리며 대답했다. 제 이름은 김민준입니다. 저는 승객입니다. 조종사 두 분 모두 의식을 잃었고 저희는 빠르게 하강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긴장된 침묵 끝에 관제사가 응답했다. 알겠다, 민준. 우리가 돕겠다. 침착하게 내 지시를 따르렴. 넌 할 수 있어. 민준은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것을 알고 조종간을 잡았다. 그가 관제사의 지시를 따라 비행기를 안정시키는 동안 승무원은 승객들에게 방송했다. 신사숙녀 여러분, 자리에 앉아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상황을 통제하고 있으며 비행기를 안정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안내 방송은 혼란 속에서 약간의 안도감을 주었다. 민준은 고도와 속도를 조절하는 데 집중했다. 아드레날린과 공포 속에서도 그의 조작은 정확했다. 그는 비행 속도가 너무 빠른 것을 재빨리 알아차리고 스로틀 레버를 조절하여 엔진 출력을 서서히 줄였다. 새로운 경고는 기압 조절 문제를 알렸고 민준은 자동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해결했다. 그의 집중력은 흔들리지 않았다. 승무원은 계속해서 승객들을 확인하며 그들의 안전을 확보했다. 민준과 승무원들의 협력은 서서히 상황을 통제하기 시작했다. 매 순간이 소년의 예상치 못한 용기와 결단력을 시험하는 순간이었다. 승무원은 응답으로 고개를 끄덕이고 재빨리 자리를 떴고 민준은 비행기 조종에 집중할 수 있었다. 땀방울이 그의 이마에 맺힐 때 항공교통관제사의 흔들림 없는 목소리가 헤드셋을 통해 들려왔다. 민준, 아주 잘 대처하고 있구나. 이제 착륙을 준비하면서 비행기를 안정시키기 위해 자동 조종 장치를 작동시키자. 민준은 조심스럽게 지시를 따랐고 비상사태가 시작된 이후 처음으로 자동 조종 장치를 성공적으로 작동시켰다. 비행기는 이제 하늘에서 순항하고 있었다. 그는 잠시 조종석을 둘러보며 상황의 거대함을 실감했다. 그는 무전기를 잡고 약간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제주 관제소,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요? 민준, 이제 착륙 준비를 할 시간이야. 제주국제공항과 협력하여 너희의 도착을 최우선으로 처리하고 있다. 내가 모든 단계를 안내해 줄 테니 침착함을 유지해야 해. 준비됐니? 무전기를 굳게 잡고 결연한 목소리로 민준이 대답했다. 네, 준비됐습니다. 좋아. 관제사가 지시했다. 기수를 조정해라. 항법 패널에 집중하고 제주를 향해 기수를 200도로 설정해. 민준이 다이얼을 조정하자 비행기는 반응하며 항로를 변경했다. 아래에 구름이 걷히며 광활한 바다가 드러났고 이는 그들의 위태로운 위치를 상기시켰다. 잠시 후 승무원이 조종석으로 돌아와 모든 승객이 안전하고 산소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다고 그를 안심시켰다.
민준은 짧은 눈짓으로 답했다. 그는 모든 사람의 안전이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알았다. 극심한 압박 속에서도 실수는 용납되지 않았다. 비행기가 안정되고 올바른 방향으로 향하자 그는 다시 무전기 버튼을 눌렀다. 항로 정렬 완료. 다음 지시를 기다리겠습니다. 이제 뭘 해야 하죠? 관제사의 침착한 목소리가 다시 조종석에 울려 퍼졌다. 이제 민준, 가장 중요한 부분인 착륙에 접근하고 있다. 넌 할 수 있어. 우리가 지원하고 있단다. 민준은 혼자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감이 솟아나는 것을 느꼈다. 그는 모든 사람의 안전을 책임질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의 눈은 제어판에 고정되었고 감각은 더욱 날카로워졌다. 경고등이 조종석 전체에서 간헐적으로 번쩍이며 시급한 문제들을 알렸다. 쉴 틈이 없었다. 그는 무전기를 꽉 쥐고 제주항공교통관제소의 차분하고 확실한 지시를 기다렸다. 민준, 접근을 시작하기 전에 빠른 체크리스트를 확인하자. 초기 하강을 위해 플랩이 설정되었니? 민준이 플랩 설정을 확인했다. 아니요, 아직 접혀 있습니다. 지금 조정하겠습니다. 그가 조작하자 날카로운 경보음과 함께 빨간불이 번쩍였다. 그의 배가 철렁했다. 그는 승무원에게 몸을 기울이며 침착하게 말했다. 새로운 경보예요. 제주 관제소, 문제가 생겼습니다. 유압 시스템 고장인 것 같습니다. 관제사는 즉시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응답했다. 민준, 유압 시스템은 플랩과 랜딩 기어를 포함한 많은 비행기 작동에 필수적이다. 보조 패널을 확인해서 주 시스템이 아직 작동하는지 확인해봐. 민준은 빠르고 집중적으로 보조 패널을 훑었다. 유압 시스템 표시기를 보았을 때 그의 숨이 멎었다. 주 시스템 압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거의 고장 직전입니다. 관제사의 목소리는 더욱 긴급해졌다. 알겠다. 수동 백업 시스템으로 전환해야 한다. 이상적이지는 않지만 우리에게 기회를 줄 거야. 내가 안내해 줄게. 준비됐니? 민준은 즉시 네라고 대답하고 지시에 따라 제어 장치를 조정했다. 그는 이것이 임시방편일 뿐이며 상황이 여전히 위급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주 유압 시스템 없이는 랜딩 기어 전개가 어려울 수 있었다. 그는 시뮬레이션에서 이러한 고장의 중요성을 기억했다. 관제소 랜딩 기어도 유압에 의존하죠. 맞습니까? 그의 목소리가 약간 떨렸다. 짧은 침묵 후 관제사가 확인했다. 그래, 민준. 랜딩 기어가 자동으로 전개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만약 그렇게 되면 수동 override를 사용할 거야. 지금은 당면 과제에 집중하자. 하나씩 해결해 나가자. 민준의 커져가는 불안감을 느낀 승무원이 그의 어깨에 위로의 손을 얹었다. 민준, 정말 잘하고 있어. 모두가 너를 믿고 있어. 넌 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의심이 그를 괴롭혔다. 그는 단지 11살 소년이었다. 그의 이론적 지식에도 불구하고 실제 위기를 다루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였다.
내가 실수하면 어떡하지? 모든 사람의 운명이 내 실수에 달려 있다면? 관제사는 민준의 망설임을 느낀 듯 그의 목소리가 단호하고 격려적으로 돌아왔다. 민준, 힘든 거 안다. 하지만 네가 내린 모든 결정이 이 비행기를 하늘에 머물게 하고 있어. 넌 할 수 있어. 그냥 내 지시를 한 단계씩 따라와. 민준은 심호흡을 했다. 유압 시스템 조정 후 비행기가 더 부드럽게 반응하는 것을 느꼈지만 해결되지 않은 랜딩 기어 문제는 여전히 남아 있었다. 그는 자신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측면에 집중했다. 관제소, 항로 조정 완료. 초기 접근을 위해 정렬되었습니다. 그가 계기판을 확인한 후 보고했다. 잘했어, 민준. 다음으로 비행기 속도를 줄이기 시작할 거야. 스포일러를 사용해서 도와줄 수 있겠니? 관제사가 지시했다. 민준이 스포일러 제어 장치를 작동시켰지만 새로운 경고가 나타났다. 부분적인 스포일러 고장입니다. 한쪽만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관제사는 즉시 응답했다. 괜찮아. 약간의 불안정성을 유발하겠지만 우리가 관리할 수 있어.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조종간을 꽉 잡아. 민준은 조언을 따랐고 그의 손은 비행기가 흔들리는 동안 조종간을 단단히 잡았다. 그는 비행기가 안정될 때까지 조심스럽게 움직임을 관리했다. 갑자기 승무원이 휴대용 무전기를 들고 들어와 기술팀으로부터 온 걱정스러운 소식을 전했다. 그녀는 심각한 표정으로 민준을 바라보았다. 민준, 기술팀에서 수동 override 시스템이 반응하지 않는다고 해. 랜딩 기어 없는 상황은 위험한 동체 착륙을 의미했다. 떨리는 손으로 그는 이 상황을 제주 관제소에 전달했다. 긴장된 몇 초 후 관제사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민준, 랜딩 기어를 내리기 위해 수동 비상 시스템을 사용해야 한다. 패널 아래 왼쪽을 봐. 레버가 보일 거야. 강제로 내리려면 그걸 여러 번 돌려야 해. 엄청난 힘이 필요하겠지만 효과가 있을 거야. 민준은 레버를 찾아 있는 힘껏 돌리기 시작했다. 메커니즘이 삐걱거렸고 땀이 그의 이마를 타고 흘렀다. 팔이 아파오기 시작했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승무원이 그를 도와 함께 레버를 잡았다. 마침내 금속성의 철컥 소리가 기내에 울려 퍼졌고 패널의 녹색 불빛이 랜딩 기어의 성공적인 전개를 알렸다. 숨을 헐떡이며 민준이 보고했다. 관제소, 랜딩 기어 전개 완료. 녹색 등이 켜졌습니다. 안도감에 찬 목소리가 응답했다. 정말 잘했어, 민준. 이제 착륙에 집중하자. 거의 다 왔어. 몇 걸음만 더 가면 돼. 민준은 잠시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며 거대한 비행기를 안전하게 착륙시키는 다음에 벅찬 과제를 위해 힘을 모았다. 조종석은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그는 부조종사석에 앉아 조종간을 꽉 쥐고 계기판에 눈을 고정했다. 밖의 하늘은 짙은 구름에 덮여 시야가 거의 없었다. 제주에서 온 항공교통 관제사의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가 무전을 통해 들려왔다.
민준, 활주로까지 몇 분 남지 않았어. 날씨가 어렵지만 공항의 접근 시스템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함께 정렬해보자. 민준은 시뮬레이터에서 배운 대로 제어 장치를 조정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손은 차갑고 축축했지만 그는 굳건히 잡고 있었다. 그는 비록 직접 보지는 못하지만 비행기 안의 모든 눈이 자신에게 쏠려 있다는 것을 알았다. 승무원이 다시 조종석으로 들어왔다. 그녀의 얼굴은 진지했지만 결의에 차 있었다. 민준, 저 뒤는 조용해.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어. 그들은 너를 믿고 있단다. 민준은 힘겹게 침을 삼키고 그들의 믿음에서 힘을 얻었다. 그들이 나를 믿고 있어. 그는 책임감의 무게를 느끼며 되뇌었다. 그는 다시 무전기를 보았다. 관제소, 활주로가 보이지 않습니다. 항법 시스템이 저를 안내하고 있지만 바람이 강하고 비행기가 심하게 흔들립니다. 알겠다, 민준. 활주로에 계속 정렬되도록 접근 신호를 조정하고 있다. 계기판을 믿고 우리 지시를 따르렴. 강한 돌풍이 비행기를 흔들어 심하게 요동치게 했다. 민준은 인공 수평이가 깜박이는 동안 통제를 유지하는 데 집중하며 조종간을 꽉 잡았다. 관제소, 바람이 우리를 왼쪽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죠? 그의 목소리는 힘겨움으로 긴장되어 있었다. 조종간으로 가볍게 수정해. 러더 페달을 사용해서 균형을 잡고 천천히 조정해. 관제사가 지시했다. 민준은 모든 지시를 조심스럽게 따르며 비행기의 항로를 조정했다. 그는 짙은 구름에 가려져 있지만 활주로가 가깝다는 것을 알았다. 무전은 계속해서 상세한 안내를 제공했다. 민준, 활주로에 거의 다 왔다. 몇 초 안에 보일 거야. 속도를 155노트로 줄이고 추가 양력을 위해 플랩을 30도로 설정해. 그는 따랐다. 스로틀을 줄이고 플랩을 조정했다. 새로운 경고등이 패널에 깜박였지만 민준은 중요한 제어 장치에 집중하며 그것을 무시했다. 갑자기 구름이 걷히며 눈앞에 밝은 활주로가 나타났다. 그의 심장이 뛰었다. 활주로는 예상보다 가까웠다. 관제소, 활주로가 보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안도와 불안이 섞여 있었다. 잘했어, 민준. 이제 제대로 정렬해. 기수를 약간 위로 유지하고 땅에 가까워지면서 천천히 감속해. 주 랜딩 기어가 먼저 닿도록 해. 비행기가 활주로를 향해 빠르게 하강하는 동안 그 불빛은 강풍 속에서 등대처럼 깜박였다. 민준은 조종간을 꽉 쥐고 관제사의 안내에 따라 계속해서 경로를 조정했다. 민준, 정렬이 좋아. 속도를 125노트로 줄이고 터치다운 준비해. 비행기는 빠르게 하강했고 마지막 순간은 영원처럼 느껴졌다. 민준은 지시에 따라 조종간을 조정하며 평정심을 유지했다. 그때 주 랜딩 기어가 활주로에 쿵하는 소리와 함께 부딪히며 비행기를 뒤흔들었다. 그는 실수를 저질렀을까 봐 두려웠지만 관제사의 목소리가 재빨리 들려왔다. 환상적이야, 민준. 이제 감속해. 역추진 장치를 사용해. 그가 역추진 장치를 작동시키자 비행기가 활주로에서 속도를 줄이는 동안 엔진 소리가 굉음을 냈다. 마침내 비행기는 멈춰섰다.
기내는 갑자기 조용해졌다가 환호와 박수갈채로 폭발했다. 승객들과 승무원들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민준은 아드레날린으로 손이 떨리는 채 조종간을 잡고 있었다. 승무원이 그의 어깨에 위로의 손길을 얹었다. 네가 해냈어, 민준. 모두를 구한 거야. 관제사의 목소리가 다시 무전에서 들려왔다. 민준, 공항 전체가 환호하고 있어. 넌 영웅이야. 민준은 즉시 대답하지 못하고 앞에 놓인 조용한 활주로를 응시했다. 그의 마음은 계속해서 일어난 일들을 되짚고 있었다. 그는 여기에 있었다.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해낸 11살 소년. 비행기는 활주로에 멈춰 섰고 번쩍이는 불빛을 가진 비상 차량들에 둘러싸여 있었다. 문이 열리고 소방관과 구급대원들이 승객들의 하선을 도왔다. 공항 직원들과 구조팀의 박수갈채가 공기를 가득 메우며 어린 영웅을 축하했다. 하지만 육체적 감정적 피로에도 불구하고 민준은 여전히 조종간을 굳게 잡아야 하는 것처럼 조종석에 남아 있었다. 승무원이 그의 옆에 무릎을 꿇고 부드럽게 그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민준, 이제 끝났어. 모두 안전해. 정말 잘했어. 민준은 그녀를 바라보았고 그의 눈에는 참았던 눈물이 반짝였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꽉 쥔 손가락이 저려오는 조종간을 놓았다. 저는 그냥 아무도, 특히 엄마가 다치는 걸 원치 않았어요. 민준의 어머니인 지혜 씨는 비행기에서 가장 먼저 내린 사람 중 한 명이었다. 민준을 보자마자 그녀는 달려가 그를 꼭 껴안았다. 안도의 눈물이 그녀의 얼굴을 타고 흘렀다. 내 아들, 나의 영웅. 너무 무서웠지만 네가 해낼 줄 알았어. 정말 용감했어. 민준은 당황하며 그녀를 다시 안았다. 그는 여전히 믿을 수 없는 꿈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기분이었다. 그들이 계단을 내려오자 박수 소리는 더욱 커졌다. 소방관, 구급대원, 다른 조종사들, 그리고 다른 비행기의 승객들까지 모여 그들의 목숨을 구한 소년에게 경의를 표했다. 민준의 뺨이 부끄러움으로 붉어졌고 그는 수줍게 그들의 칭찬을 받았다. 그는 항상 주목받는 것을 피했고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숨고 싶었지만 그것은 불가능해 보였다. 기자들이 마이크와 카메라를 그에게 들이밀며 질문을 퍼붓기 시작했다. 어떻게 비행기를 통제할 수 있었나요? 착륙할 때 무슨 생각을 했나요? 나중에 조종사가 되고 싶나요? 혼란스럽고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던 민준은 지혜 씨를 바라보았다. 지혜 씨는 아들의 불편함을 보고 앞으로 나섰다. 제발, 이 아이는 아직 어립니다. 지금 저희가 원하는 건 쉬면서 살아있음에 감사하는 것뿐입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요청을 존중하고 길을 터주었다. 그때 민준은 시련 내내 그를 도왔던 항공교통관제사를 발견했다. 관제사가 다가왔고 그의 얼굴에는 감탄이 가득했다. 정말 대단했어. 꼬마야. 숙련된 조종사도 네가 한 일을 해내지 못했을 거야.
민준은 겸손하게 고개를 저었다. 저는 그냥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저는 진짜 조종사가 아니에요. 그냥 비행기를 좋아할 뿐이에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어, 민준. 네 덕분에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구했어. 절대 의심하지 마. 관제사는 축하의 의미로 그의 어깨를 두드려 주었다. 이후 며칠 동안 민준의 이야기는 세계적인 센세이션이 되었다. 전 세계 언론 매체들이 어린 조종사에 대한 보도를 쏟아냈다. 갑작스러운 명성에도 불구하고 민준은 여전히 스포트라이트를 피하며 어머니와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것을 선호했다. 그의 용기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항공사는 민준과 지혜 씨에게 평생 무료 항공권을 제공했고, 특별한 기념식에서 그가 조종했던 비행기의 축소 모형을 선물했다. 명판에는 우리의 어린 영웅, 불가능을 가능하게 한 그에게라고 새겨져 있었다. 민준은 선물을 받으며 수줍게 미소 지었다. 비록 인정을 감사하게 생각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능력에 대한 확인이었다. 그 경험은 비록 무서웠지만 항공에 대한 그의 사랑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다. 그는 공부에 더욱 매진했고 시뮬레이터에 참여하고 항공 매뉴얼을 읽고 조언을 기꺼이 해주는 조종사들의 말을 열심히 들었다. 어느 날 밤, 방 창문에서 어두운 하늘을 바라보며 민준은 조용히 혼잣말을 했다. 언젠가 나는 진짜 비행기를 조종할 거야. 그리고 그건 비상 상황이 아닐 거야. 그게 내 직업, 내 인생이 될 거야. 지혜 씨는 그 말을 듣고 미소 지으며 창가로 다가왔다. 넌 이미 할 수 있다는 걸 증명했잖니, 민준아. 어젯밤 일은 시작일 뿐이야. 민준은 새로운 자신감을 느끼며 그녀를 돌아보았다. 그는 자신의 진정한 여정, 조종사가 되기 위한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았다.